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너한테 십만 원이 있고 나한테 백만 원이 있어. 그럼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 짜증 나겠지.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나는 과연 네 덕분에 행복할까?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 아니지. 세상에는 천만 원 가진 놈도 있지. 난그 놈을 부러워 하는 거야. 짜증 나는 거야. 누가 더 짜증 날까? 널까? 날까? 몰라 나는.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 부러움이라는 거를 모르는 놈도 있거든. 그게 누구냐면, 바로 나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것이면 얼마든지. 하나. 그냥...